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전선쟁이 주공티비의 주식공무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 일 유월의 첫 거래일 월요일이고요. 어, 장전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금요일 미국 시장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마이너스 일 점 사일 퍼센트를 보이면서 급락하면서 시장을 마감했습니다. 어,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마이너스 일 점 삼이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장을 마감했고요. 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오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장을 마감했는데요. 어, 초대형 기술주인 이른바 마가, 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아마존 모두 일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어, 이런 하락의 원인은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에 이어서 멕시코에 관세 폭탄을 투자하면, 투여하면서 투자 심리가 <clears throat> 무너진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유가는 오 점 팔삼 퍼센트 하락하며 폭락을 기록했고요. 금값은 일 점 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금요일날 우리나라 증시가 미국 금리 역전 심화 등에 따른, 어, 글로벌 침체로, 어, 하락 출발하면서 이천삼십 선을 하회하기도 했었는데요. 어, 이후 이제 금통위가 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로, 어, 동결하면서 우리나라 시장은, 어, 다시 한번, 어, 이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이천사십 선을, 어, 회복을 하면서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나라 시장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한 가운데, 어, 미국 시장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시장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미국 시장은 이제 트럼프가 멕시코에 대해서 오 퍼센트 관세를, 어, 적용했다고 협박한 이후에 금요일 주식 매도가, 어, 아주 좀 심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요. 트럼프는 유월 십일부터 관세가 발효될 거고 이후 불법 이민 문제가 뭐 이제 정치 문제까지 끌어들이고 있는데 해결되기 전까지는 점차 증가할 것이라고 말했고, 뭐 백악관은 뭐 한 수 더 거들면서 멕시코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관세가 부과될 수도 있다, 이렇게 뭐 협박을 사실 좀 했습니다. 어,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이슈인, 어, 멕시코 이슈가 터져나오면서 시장은 당연히 이제 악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어, 다만 미중 무역전쟁과는 다르게 우리나라에는, 어, 실질적인 영향은, 어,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의 심리에는 분명히 안 좋을 것은 뭐 당연하죠.
또한 미중 무역전쟁을 바라보는 이제 중국의 입장도 어, 강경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었는데요. 금요일에 이제 미국의 이제 상무부가 신뢰할 수 없는 단체라는 명단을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거는 뭐 당연히 이제 블랙리스트를 만들겠다는 거고요. 어, 미국 기업들 중 그 화웨이 공격에 따른 반격으로 어, 블랙리스트를 만들겠다는 이야기인데, 어, 무역전쟁이 이제 구체적인 기업들로 어, 이렇게 그 확대되고 있는 그런 안 좋은 모습입니다. 어, 신화통신은 보도를 통해서 어, 중국이 이제 테네시에 본사를 두고 있는 페덱스, 가장 뭐 대표적인 미국 기업이죠. 페덱스를 조사 중이며 페덱스가 아시아에서 화웨이의 주소로 주소지로 예정된 패키지를 우회시켰다. 어, 뭐 이런 내용을 확인했다라고 하-, 얘기했고, 어, 페덱스는 조사에 성실하게 임하겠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렇게 뉴스를 확인하신 투자자분들 다시 한숨을 쉬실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야, 오월에 안 좋아서 이제 유월에 좀 반등 하나 봤더니 어? 이제 새로운 악재라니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미중 무역 전쟁은 사실은 어, 변수가 아니고 상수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멕시코와의 이슈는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은 어, 실질적으로 그렇게 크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중국의 오월 차이신 지수 이런 이제 경제 지표들이 어, 발표가 되는데, 어, 이 지표들을 이제 바라보면 시장의 기초 체력, 즉 펀더멘탈이 뭐 어떤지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에 뭐 어떤 뉴스들이 많지만 사실은 이런 뉴스들보다는 어, 지표들을 살펴보시면서 투자의 방향을 잡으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투자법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어, 금주 우리나라 지수는 어, 최근 폭락에 따른 외국인들의 저가 매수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그, 어, 엠에스시아이 어, 신흥국 지수의 rebalancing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그 매도를 했지만 이게 조금 마무리되어지면서 어, 외국인의 저가 매수가 지속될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가 어, 굉장히 큰 어, 관건입니다. 만일 rebalancing이 마무리됨에 따라서 어, 외국인의 매수가 지속된다면 지금 현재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질 가능성보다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어, 미국 시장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상승을 어, 기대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유월에 지이십 회의가 있죠. 이 지이십 회의에서 어, 미국과 중국의 정상이 만나서 드라마틱하게 어, 그, 이 현재 무역 상황을 해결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여러 번 경험해서 보셨지만 이런 드라마틱한 어, 일은 거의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그 약속은 거의 뭐 요즘에는 최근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보수적 관점에서 기대 심리보다는 보수적 관점에서 어, 시장을 바라보시는 것이 훨씬 유조, 유효한 투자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전히 수출주보다는 내수주의 투자가 유효하며, 이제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이 개장했다, 이런 뉴스도 들리더라고요. 여름이 바짝 다가왔습니다. 어, 여름 관련 수혜주인 치맥, 어, 치킨 맥주 관련주 등에 좀 관심을 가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하이트진로, 마니커, 뭐 하림 이런 종목들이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인데, 여름에 복날도 있고 최근에 이제 아프리카돼지열병 이슈로 대체제인 육계에 대한 관심도 어, 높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시장이지만 잘 찾아보시면 충분히 투자 매력이 있는 종목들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시지 말고 어, 좀 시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도록 노력을 하세요. 뭐, 뭐 징징거리고 비관적이고 시장을 바라보는 것과 냉정하게 보수적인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지난주 미국 증시의 하락 원인인 멕시코 관세 부과 발언과 중국의 블랙리스트 작성 시작, 그리고 이번 주 우리나라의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 rebalancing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추천 좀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고요. 친구 추가, 알람 설정 등 해놓으시면 어, 주식공무원 글 보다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주제, 관심 있는 분야 댓글로 주시면 글을 쓰는데 참고로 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면서요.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눈, 주식공무원과 함께 키워가세요. 지금까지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